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은지님 반갑습니다. 어, 지금 수업을 이제 일 강 처음 들으셨는데 어렵다고 생각한 토익이 쉽게 다가와서 좋다라고 하셨는데 어, 지금부터 이제 화이팅 하시고요. 점수를 쭉쭉 올려, 올려 나가야 되겠죠. 음, 그리고 어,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도와드릴 거고요. 어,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지금 이제 질문하신 게 어, 목적어가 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아픈 얘기지만 하겠습니다. 어, 문법이 굉장히 좀 약하신 편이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내 생각에는 기초 강의를 하나를 듣고 그 다음에 이거를 그러니까 병행하면서 듣는 게 어떤가 싶거든요. 조금 더 빠르게 점수를 내기 위해서 먼저 제가 목적어가 뭔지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상담을 계속 이어서 드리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어, 목적어라는 건 내가 어떤 동작을 하는데 그 대상이 필요한 걸 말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 미리 이제 적어놨는데 I like, 내가 만약에 좋아하잖아요. 그럼 누구, 뭔가 좋아하는 대상이 있어야 되죠. 그게 you예요. 그게 목적어예요. 동작을 하는 대상. I like, 난 좋아해. 그 대상이 있어야 돼. You, 너를. I eat, 난 먹는다. 뭔가 부족하죠. 뭐? 뭘 먹는데 먹는 대상이 있어야 되죠. I eat 뭐 피자 이런 거 하면 되지. 그러면 피자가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라는 건 한번 정의를 적어보면 요거 따로 한번 정리해 주, 두, 주세요. 목적어라는 건 주어가 동작을 하는, 동작을 하는 대상을 말하는 거예요. 난 좋아해. 좋아하는 대상, 너. 난 먹어. 먹는 대상, 피자. 이거예요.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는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나 명사적 어구가 들어갈 수 있어요. 명사는 뭔지 아시죠? 그리고 명사 대신에 뭐 들어갈 수 있지? 네, 대명사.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도 들어갈 수 있고 대명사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이외에 좀 이렇게 길게 덩어리 져서 들어가는 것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난 좋아한다. 내가 좋아하는 대상이 뭐냐면 to, to go, 뭐 skating 이래요. 그럼 내가 좋아하는 대상이 뭐냐면 스케이트 가는 것을 좋아한다 이거잖아요. 이렇게 to부터 skating까지가 덩어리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요. 어. 그래서 이 덩어리를 뭐라 그러면 명사 역할하는 덩어리예요. 그 덩어리를 표현하는 말이 명사구라고도 하고 명사절이라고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건 명사구고 구랑 절은 조금 이따 또 설명해 드릴게요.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I know. 나는 알아. 뭘 알아? That he is true. 그가 진실이라는 걸 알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내가 뭘 알아?
That he's true. 그가 진실하다는 걸 안다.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도 목적어 자리에 요 괄호에 있는 이 덩어리가 통째로 들어간 거예요. 음. 자, 그래서 명사 역할하는 덩어리를 명사구나 명사절이라고 해요. 어, 명사구나 명사절이라고 해요. 또 구는 뭐고 절은 뭐냐? 일단 이렇게 한 단어가 아니고 you, pizza 이렇게 한 단어가 아니라 이렇게 덩어리 진 거를 구랑 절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 덩어리 안에 주어 동사가 없으면, 자, 그래서 구는 덩어리가 한 덩어리가 한 가지 역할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목적어라는 자리에 지금 들어갔잖아요. 어, 덩어리 안에, 이 덩어리 안에 주어 동사가 없는 것. 없다면 우리가 구라 그러는 거예요. 주어 동사가 없죠. 근데 그 밑에 거 보면 이 덩어리 안에 he라는 주어, is라는 동사가 있죠. 그래서 덩어리 안에 주어 동사가 있다면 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어 동사가 있는 것. 그럼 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목적어라는 건 뭐예요? 동작의 대상이 되는 거. I like, 난 좋아해. 뭐를? 너를. 난 좋아해. 뭐를? To go skating. 스케이트 가는 것을. 사람이 말을 이렇게 길게 할 때도 있잖아요. 난 알아. 뭘? 아는 대상. 뭘? That he's true. 그가 진실하다는 것을. 음. 이렇게 목적어라는 건 동작의 대상이 되는 말인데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가요. 명사 대신에 대명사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명사 자리에 덩어리가 들어간 걸 명사구나 명사절이라고 하는데 그 덩어리 안에 주어 동사가 없다면 구라 그러고 그 덩어리 안에 주어 동사가 있다면 절이라 그런다. 이해되셨죠? 어, 이거는 이제 딱 이해하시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빨리 잡아 나가기 위해서 은지님 같은 경우는 basic 강의를 제가 권해드려요. basic 강의 중에서 뭐냐면 십 강에 어, 문법이 말랑말랑, 십 강으로 문법이 말랑말랑인데 여기 중에서 덩어리편, 어, 방금 우리 한 그 덩어리들, 덩어리편. 네, 요거거든요. 요거가 십 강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마음이 급하니까 칠백오십 강의 문제, 문제도 병행하는, 그러니까 본, 나, 본 게임을 하시고 싶잖아요. 근데 그거 전에 요거부터 하면 훨씬 더 빨리 진도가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은지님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점수대나 아니면 이런 거를 잘 몰라서 확실하진 않지만 덩어리편 하루에 두 강씩 해서 한 오 일에서 일주일 내로 완강을 하고 칠백오십을 넘어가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어, 그리고 또 만약에 다른 쪽으로 상담을 한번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지금 얘기한 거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싶으면 상담하시고요. 지금 덩어리편 같은 경우는 육 강까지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 아직 완강 아니고 이제 이번 주에 완강, 어, 어, 이십사 일까지 완강이 될 예정이에요. 크리스마스 이브 날까지 <laughs> 제가 촬영을 하게 되겠네요. 어, 그래서 그거 가지고 어쨌든 어, 추가 상담이 필요하시면 상담 주세요. 네, 화이팅 하시고요. 이제 이번 방학에 아, 아시죠? 저랑 같이 점수 쭉쭉쭉 음, 화이팅입니다.